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종구창이에요. 저는 단천대는 쿠키로, 세소대는 쌍희로, 순소대는 바퀴로 불렸어요. 저는 2000살인데도 이 세상에는 제가 모르는 신기한 게 너무 많아요. 얼마 전 친구 박두가 재미난 걸 알려주었는데요. 여러분, 혹시 MBTI라는 검사를 해보셨나요? 재미있을 것 같아서 저도 해봤어요. 제 검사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궁금하시죠? 저랑 하나하나 봐봐요. 첫째, 다양한 사람을 만난다. 저는 2000살인데도 장기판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요. 백발의 노인으로부터 어린아이에 이르기까지 그들은 모두 제 친구예요. 그들은 모두 장기를 둘 줄 알거든요. 둘째, 특수한 경력이 있는 편이다. 저는 평범해 보이지만 평범한 사람이 아니에요. 기원전 200년경에 초패왕 항우와 한왕 유방이 동원에서 정권을 다투었지요. 세월이 덧없이 흘러 전쟁이 모두 사라졌지만 당시의 격차는 영원히 장기판 위에 초화 한 개로 남게 되었어요. 검사 끝. 저의 MBTI는 무엇일까요? 짜잔! 저는 세상에서 제일로 인기 있는 장기놀이에요. 사람들이 저를 어떻게 생각할까요? 빨리 대답해 주세요.
창기야, 안녕. 너의 편지를 받고 정말 기뻤어. 나는 현재 대학생인데 어렸을 때부터 너를 좋아했어. 대학 창기 동아리에도 가입했어. 친구들과 모여 창기를 둘 때면 하루의 고민이 깨끗이 사라져. 너의 질문에 대답하려고 지금 도서관에 왔어.
이 책들은 대부분 우리에게 생활 속 지혜를 가르쳐줘. 여기 너와 관련된 책이 정말 많아. 조밀한 기진과 친밀한 논리에 감탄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 만 권의 책을 읽는 것보다 편지를 가는 것이 낫다는 말이 있지. 자, 우리 장기 두는 곳으로 가볼까? 공원에 장기를 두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오늘은 장기를 둘 수 없을 것 같아. 어떡하지?
将军，先将他两句。
아, 참. 오늘은 그냥 장기를 둘 수 없으니 내가 장기 사용자로서 장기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인터뷰해 볼게. 그럼 우리 인터뷰하러 가자. 강변에서 사진을 찍고 있는 이 남학생과 장기를 아주 잘 두는 할아버지가 우리의 인터뷰에 응해 주었다. 장기를 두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무엇이었어요? 남학생은 장기 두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 어머니를 잊은 일이라고 말했어요.
里边蹲一层，外边站一层，后边还有。
이 할아버지는 어릴 적 하얼빈의 여름을 잊을 수 없다고 말했어요. 그때는 장기 한 판만 있으면 주위에 항상 사람들로 가득 찼어요. 어떻게 장기를 두는 것을 좋아하게 되었어요? 할아버지는 장기를 두면 치매에 걸리지 않는다는 걸 듣고 거의 매일 친구와 장기 한 판을 둔다고 했어요.
老年痴呆，对。
남학생은 장기 속의 지혜가 그의 삶에 도움이 되었는데 뿌릴 곳이 있으면 오는 곳도 있다는 그가 장기에서 배운 이치라고 했어요. 와, 이제 답을 알 것 같아요. 사람들은 나를 뇌 활력을 키우는 놀이이자 삶의 지혜와 철학이라고 말해요. 하지만 내가 생각하는 장기는 단지 게임과 철학이 아니라 대대로 전해져 내려오는 우수한 전통문화의 상징이에요.